자, 지금은 버섯 소식이 너무 없어서 잠시 버섯 산행을 뒤로 하고 본업인 심산행을 며칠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올해는 기온이 맞지 않아서 아직 능이 소식도 없고 송이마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태라서 며칠 버섯에서 마음을 비우고 우리 영경 언니랑 함께 오늘 심산행을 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발품을 팔아서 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드디어 삼엽이 보입니다. 삼엽이 보이고 여기 보면은 자, 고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삼이 지금 험하고 가팔라서 지금 모삼을 찾아야 되는데 제법 쉽지 않을 듯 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서 영경씨가 모삼을 찾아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영경씨가 모삼을 찾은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다 좋다. 이야, 7, 5, 9.
미꾸야 5구대. 이야, 5구대.
아니다, 6구다.
6구대. 6구 만달입니다.
6구다. 6구다. 한 개 더 있잖아.
이야, 6구 만달 찾았습니다. 역시 오늘 영경씨 한 칼 했습니다. 좋아 죽겠답니다. 자, 요거를 세심을 하고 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구 만달입니다. 자, 보십시오.
43, 43도 다 있다.
자, 자삼들 오늘 자, 행지했습니다.
43.
어린 오엽을 찾다가 모삼을 찾았습니다. 모삼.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잠시 후에 재심해서 뿌리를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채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잘 안 오다.
자, 여러분들은 천종삼의 채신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자, 삼은 고산에서 캤던 야산에서 캤던 좋고 나쁜 게 아닙니다. 삶의 신명이나 미의 형태를 종합해서 판단하는 겁니다. 자, 지금처럼 자, 보십시오. 자, 이런 삶들이 고산삼입니다. 야산에서 채심해서 굳이 고산이라고 말씀하셔도 고수들은 삼의 모양만 봐도 고산인지 야산인지 다 압니다. 굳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신용 이런 것보다는 솔직하고 하시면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단한 삼입니다. 자, 우리 영미씨 인정한 사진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야, 다 공대에 숨이 막 실렁실렁 납니다.
우후.
자, 노삼을 찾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좋은 삼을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